1969번째 리뷰에서는 하림에서 출시한 극강의 매운 라면 더미식 매움주의 장인라면을 소개합니다. 2024년 9월 출시된 제품으로 부트졸로키아 고추를 사용해 극한의 매운맛을 살렸고 페페론치노와 베트남 고추 등의 건더기를 넣어 매운맛을 더했다고 하네요. 이마트에서 2개 5,800원, 쿠팡에서 2개 5,750원에 판매되고 있더군요. 하림의 가격 정책은 이해할 수가 없지만 꾸준히 신기한 라면을 출시해주고 있어 반갑습니다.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 제품을 먹어보니 얼큰한 고추 풍미가 확 올라옵니다. 맵다 못해 쓰게 느껴질 정도였고 장인라면 맵싸한 맛, 팔도 틈새라면 빨개떡, 단종된 불마왕 라면보다 더 맵네요. 하림의 제면 기술이 들어간 면은 쫄깃했고 베트남 고추, 마늘 건더기는 매운맛과 잘 어울립니다. 맵다 못해 쓴 국물은 차마 매워서 먹을 수 없었습니다. 먹다가 목구멍에 국물이 걸리면 공포 그 자체입니다. 그래도 밥 말아먹고 싶은 매운맛이더군요. 맛있었습니다. 틈새라면 빨개떡, 불마왕라면 상위호환 제품으로 느껴졌습니다. 가격만 낮춘다면 강력 추천하고 싶었던 제품이라고 소개합니다.